잘 잤어, 아들? 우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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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엄마 왔죠, 엄마 왔죠. 엄마 왔죠, 엄마 왔죠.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어구, 좋아. 글쎄, 엄마가 아침 일찍 갔지? 어구. 아, 예쁘다. 이거 엄마 껌딱지. 에이. 기다려봐. 엄마 껌딱지면서 또 지금 만지는 건 또 그렇게 싫어요? <gasps> 어머 생겼어, 어머 생겼어, 어머 생겼어. <laughs> 왜 나만 물릴까? 너는 안 물리고? 원래 개는 목이 안 물리나? <gasps> 뭔 소리야? 방구뽕 했지? 김뭉치 방구뽕 했죠? 방구뽕 했죠? 잘했어. 우구구구. 아이고 왔죠? 아이고 왔죠? 아이고 이쁜 내 새끼. 아무것도 없어. 바지 빨아야 돼? <laughs> 바지 냄새나? 엄마 하루밖에 안 입었는데? 아까 부침개 때문에 냄새나나? 뭉치야, 소독하자. 가자! 가자! 소독하러 가자! 일로 오세요. 또 소독하려니까 도망가는 거 봐. 이리 와. 이리 오세요. 기다려. 오고 아파, 오고 아파, 오고 아파. 오고 따가, 오고 따가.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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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상처 소독해야지. 아우 아파, 아우 아파. 알았어, 알았어. 안 할게, 안 할게, 안 할게, 안 할게. 알았어, 한 번만 그러면 요거 한 번만 더 하자. 소독 한 번만 더! 한 번만 더 하자, 소독.
우리 게르시님. 됐다. 뭉치야, 우리 아들 내일 엄마랑 또 병원 가야 되는데. 보자. 아휴, 다시 차올라서 어떡하냐. 아들, 너무 아프지 말고. 응. 싫어. 잘 거니까 건들지 마. 뭉치야, 내일 꼬미랑 같이 병원 갈 건데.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. 아이고, 아프면 할 거야. 아니야, 옳지. 엄마가 할 건데. <laughs> 어이구, 이뻐라 내 새끼. 아우, 여기 다시 이마에 커져서 어떡하냐. 뭉치 또 약 먹어야겠네. 알았어, 냈네. 이제 안 건들게.